샬롬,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너 하나님의 사람아, 당신은 교사입니까? 일곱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 만나 뵙습니다. 교사의 목표에 대한 두 가지 방법. 첫째는 교사가 어린이를 향한 목표이고, 둘째는 교사 자신이 가져야 할 목표입니다. 우리 이 두 가지를 놓고 같이 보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는 교사가 어린이에게 가져야 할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부터 해서 한 두세 시간에 걸쳐서 교사 자신이 가져야 할 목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사 자신이 가져야 할 목표 아홉 가지에 대해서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참 하나님의 진정한 모습을 볼 필요가 있다. 두 번째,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더욱더 알아야 한다. 세 번째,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다. 네 번째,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께 초점을 두라. 다섯 번째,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만 초점을 두라. 내가 여섯 번째, 내가 문제에 당면했을 때 하나님께 초점을 두라. 일곱 번째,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 초점을 두어야 한다. 여덟 번째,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려야 한다. 아홉 번째, 성경 속의 예배의 신뢰입니다. 이렇게 아홉 가지입니다. 이 아홉 가지를 우리가 한 두 시간 내지 세 시간에 걸쳐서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볼 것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 어, 교사 자신이 가져야 할 첫 번째로 참 하나님의 진정한 모습을 볼 필요가 있다. 두 번째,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더욱더 알 필요가 있다. 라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목표는 무엇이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합니까? 음, 우리는 참 하나님의 진정한 모습을 저와 여러분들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눈으로 모세, 이사야, 에스겔과 같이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분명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시는 지적인 개념과 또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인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과 우리의 창조주를 절대적으로 명백히 보고 전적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분은 아주 멀리, 하나님은 아주 멀리 계시고 우리와 가까이 있을 수도 없죠. 왜? 우리에는, 우리에게는 죄악이라는 그 담이 우리를 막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그분은 우리의 위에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목표는 지속적으로 그 하나님의 신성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그분을 볼 수 있겠죠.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어떻게 그러면 이해하고 또 그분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그에 대한 해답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지 않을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다 자신을 나타내고 있지요. 그분은 성경 속에서 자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주시는 세 가지 이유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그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이기 위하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두 번째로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이기 위함이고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그의 구원과 성화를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또 우리의 소원이 하나님의 뜻대로 될 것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을 주신 목적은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나타내시고 나타내신 것이고, 또한 우리가 그분을 바로 보도록 기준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 연구의 근본적인 목적은 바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배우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개념을 갖고 그분을 따를 수 있는 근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경을 어린이에게도 가르칠 때 역시 이 기준을 가지고 가르쳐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고 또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를 그들에게 알게 하는 거죠. 세 가지 방법. 바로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이시기 위함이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고, 우리가 구원의 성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가시는 것들을 우리가 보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어, 토저 박사님은 그의 거룩함을 아는 것에 대해, 아는 것에 이 말을 하고 있는데요. 보면 오늘날 많은 교회들의 큰 문제를 수많은 성도들이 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당신과 나는 성경 말씀을 배움으로 이 문제를 풀게 될 것이다. 이 성구가 하나님에 대하여 무엇을 말하는가를 연구하면서 우리 자신이 다시 성구를 질문해 봄으로 그분을 알게 됩니다. 곧 우리가 읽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에게 질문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신가를 우리가 알아간다는 것이죠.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도 종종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 또한 그렇거든요. 우리는 우리 자신의 문제에 해당되는 그 날에 주실 약속의 말씀을 찾기도 합니다. 또 내가 계속 지탱해야 할 성경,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격려를 받아야 할, 할 말씀을 찾기도 하지요. 그리고 이런 약속과 격려가 있으면 우리는 감사하고 족하게 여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으면서 알아야 될 주된 목표는 바로 우리를 위한 어떤 성구를 찾는 것만이 아니라 그 성구를 찾는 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것을 발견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내 자신이 좋다고 그 성구를 가지고 일 년을 또 하루를 묵상하고 그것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라 바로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에 대한 것을 먼저 발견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말씀은 오래전에 읽고 아는 진리로 오늘 내가 신선하게 다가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인데 그 말씀이 어? 이런 말씀이었어? 라고 우리가 할 때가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많은 경험들이 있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우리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계십니다. 전에 뭐, 보지 못했던 새로운 진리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된 것이죠. 또한 어떤 말씀은 오래전에 읽고 아는 진리로 또 그것들을 또 우리 안에서 새롭게 그 진리들이 새롭게 이해되어지고 또 우리에게 나타나기도 하지요. 그럼으로써 우리가 찾는 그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참 모습이고 하나님의 참 모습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며 또 어떻게 우리가 알고 이해하게 될 것인가를 이렇게 말씀 말씀 구절 구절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볼 때 우리의 눈높이와 우리의 뜻, 우리의 생각에 어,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진리를 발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찰스 스펄전은 주님의 십자가의 구속 사역의 진리 이후에 깨닫는 두 번째를 두 번째 위대한 진리가 바로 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어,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스펄전은 이 진리를 처음으로 깨닫는 바로 그날 소년이 어른, 어른이 되는 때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 목표, 즉 하나님을 보고 참 그분을 알게 되는 것을 대, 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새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스펄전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서 주님에 대한 구속의, 구속 사역의 진리에 대해서 깨닫게 된 그것은 바로 내가 소년이 아니라 아직 어린아이가 아니라 이제 어른이 되어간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내가 가까이 하고 그 말씀에 대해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달라진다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성경 말씀에 자신을 나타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성경은 이 절대 주권의 진리뿐 아니라 수많은 진리들을 자신과 함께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시고 그 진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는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더욱더 잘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진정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것은 아주 중요하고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지 첫 번째 단계입니다. 다음 단계는 우리가 그 아는 그분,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그 근거들에 대해서 더 면밀하게 또 그분을 개인적으로 알 필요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알 수 있는 가능성과 또한 중요점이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많은 성경 구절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또 하나님의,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대해서 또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제가 말씀 몇 구절을 여러분들에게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삼 절에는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어 싸우면 원컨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게 하소서. 그리고 예레미야서 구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자랑하고 또 하나님의 아는 명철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님은 인애와 공평으로 정직하게 우리에게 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알아야 된다고 이렇게 예레미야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말이죠. 우리가 영생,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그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한복음 십사 장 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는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모든 지식과 학식, 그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을 아는 그것이 바로 나에게 있어 가장 고상한 지식이라고, 이렇게 고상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바로 고등학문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너무나도 평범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사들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저와 영원한 날까지 저에게 있을지어다. 그리고 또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오니 영생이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그 기쁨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것인지 우리가 말씀들을 통해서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아는 원리와 우리들이 이행할 책임은 성경에 여러 곳곳에 묘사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상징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몇 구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삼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그는 내 남편, 바로 주님이 우리의 남편이 되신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는 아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우리는 순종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로 십일 절에서는 그는 아버지요 우리는 자녀다. 그가 징계함으로 우리는 자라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로 사십육 절에 말씀해 보면 그는 왕이요 우리는 그의 족속이다. 그가 명령할 때 우리는 순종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로 십팔 절에 보면은 그는 목자요 우리는 양이다. 그의 인도를 따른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연계된 사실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의 남편이시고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우리의 지도자이시고 또 우리의 목자이시고 우리의 모든 것이 된 필요라는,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신다는 것을 알 필요가 우리는 있습니다. 성경에서 안다라는 단어는 여러 번 반복함으로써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설명하는 것을 아주 흥미로운 일입니다. 성경은 가르친다는 것은 하나님을 우리가 더 알기 원하는 것을 지도하는 것입니다. 안다는 낱말은 인간관계에서도 어, 쓰이고 있는 말이지요. 우리는 사람을 알아야만 합니다. 어떻게 우리는 한 사람을 알 수 있을까요? 아, 그 사람을 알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을 더욱더 잘 알 수 있는 방법과 같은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사람을 잘 알 수 있을까? 몇 가지 방법들을 여러분도 알고 있는 것이지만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알려면 그 사람을 잘 살펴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에 대한, 그에 대한 말을 잘 들으면 또 그에 대해서 알 수 있겠죠. 또한 그 사람을 정기적으로 만나게 되면 또 잘 알 수 있게 되겠죠. 또한 하나님 앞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면 또 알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사람과 이야기함으로써 우리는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사람의 말을 들음으로써 그 사람에 대해서 알게 되겠죠. 그리고 그 사람과 또 특별히 교제를 함으로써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사람의 알기 위한 방법들은 이외에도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사실들도 많겠지요. 그런데 이런 것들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을 알 때, 에, 같이 이런 방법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알 수 있는 것들은 한번 위의 방법과 비슷한 방법들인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잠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되겠죠? 맞아요. 우리가 성경에서 그분에 대한 것을 읽을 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에 대한 간증하는 사람들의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겠지요. 그 다음에 또한 조용한 시간에 정기적으로 하나님을 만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과 같이 많은 시간을 보낼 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겠죠. 그리고 기도로서 그분과의 대화할 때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일 때, 설교를 통해서 또한 다른 사람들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통해서 또 지금처럼 이렇게 유튜브라든가 여러 방법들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겠죠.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교제할 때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위의 행동들을 실천할 때 더욱더 우리는 그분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우리는 하나님께 자신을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통하여 나타내심으로 또 하나님을 알고 기억해야만 합니다. 히브리서에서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면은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또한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일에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안에서 자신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 잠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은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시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은, 앉으셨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사역에 선포된 목적이 우리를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인도한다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는 주님은 자기 아버지에 대하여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저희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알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상에서였습니다. 그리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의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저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이렇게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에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보고 알 때 비로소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됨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 교사입니까? 그럼 교사인 당신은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전하는 참 그리스도인입니다. 너 예수님의 사람아, 교사인 여러분 안에 있는 욕심을 버리면 교사인 당신은 주님의 빛과 소금이 되어 의로운 복음의 전달자가 될 것입니다. 교사인 당신은 신실한 복음의 전달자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잠깐 말씀 한마디 드리면 여러분 오늘 이 강의, 지금까지 있었던 강의는 안양 성은교회를 치면 유튜브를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그곳에 내용지는 강의안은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참고하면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